혹시 개인회생 준비하시다가 채권자 목록에 웬 케이알엔씨라는 처음 보는 이름이 턱하니 있어서 당황하셨나요? 괜찮습니다. 오늘 이 낯선 이름의 정체가 대체 뭔지, 그리고 부채증명서는 어떻게 발급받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릴게요. 아마 다들 이런 생각하셨을 거예요. 아니, 나는 분명 저축은행에서 돈을 빌렸는데 왜 갑자기 채권자 목록에 케이알엔씨라는 회사가 있는 거지? 하고 말이죠. 네, 그거 아주 당연하고 중요한 질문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파헤쳐보죠.
자, 이 케이알앤씨라는 곳의 정체가 뭐냐면요. 일반 은행이 아니에요. 예전에 저축은행들이 막 파산했을 때 그 은행들이 갖고 있던 대출 채권들 있잖아요. 그걸 국가기관인 예금보험공사가 인수해서 정리해야 했는데 바로 그 일을 하려고 만든 특별한 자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가가 부실 채권을 정리하려고 만든 회사인 거죠. 그래서 일반 은행 앱 같은 데서는 조회가 안 됐던 겁니다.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거. 이 부채증명서를 대체 어떻게 떼야 할까요? 일단 가장 편하고 빠른 방법, 온라인부터 한번 보시죠. 온라인 신청 생각보다 간단해요. 먼저 금융안심 포털이라고 검색해서 예금보험공사 사이트에 들어가세요. 거기 보시면 채무자 지원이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그걸 누르고 부채증명서 발급 신청을 클릭, 그 다음에 간편인증이나 공동인증서로 본인 확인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신청서 작성할 때 용도란에 개인 회생용, 이거 꼭 체크하셔야 돼요. 별표 다섯 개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류 원본을 우편으로 받을지 아니면 내가 직접 프린트할지 고르면 신청 끝!
물론, 아, 나는 온라인은 좀 복잡해서 싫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아니면 직접 가서 뭔가 확인하고 싶을 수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오프라인으로 하시려면요. 일단 전화부터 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내 채권이 진짜 케이알엔씨에 있는 게 맞는지 한번 확인하는 거죠. 직접 가실 거면 준비물은 간단해요. 본인 신분증 딱 하나만 챙겨서 서울 청계천로에 있는 예금보험공사 건물로 가시면 되고요. 혹시 다른 사람이 대신 간다면 위임장이랑 인감증명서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이것도 저것도 다 어렵다 싶으면 전화로 물어보고 등기우편으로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눈 크게 뜨고 집중하셔야 합니다. 그냥 서류 하나 떼는 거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하시면 와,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개인회생 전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핵심 포인트들을 지금부터 딱 짚어드릴게요. 법원에 개인회생 신청서 딱 내기 전에 잠깐만요. 잠시 멈춰서 이걸 꼭 확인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지금까지 한 노력이 전부 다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니까요.
자, 첫 번째 경고. 케이알앤씨에 내 빚이 있다는 걸 확인했다고 끝이 아니에요. 왜냐? 이 케이알앤씨도 채권을 또 다른 자산관리회사, 그러니까 엔피엘 회사라고 부르는 곳에 팔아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류 떼기 직전에 반드시 전화를 딱 해서 제 채권 지금도 거기 있는 거 맞죠? 하고 최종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엉뚱한 데다 신청하면 시간만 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 이건 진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법원에는요, 무조건 무조건 원본을 내야 합니다. 그냥 컴퓨터로 출력한 복사본? 아, 그거 안 받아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제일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은 신청할 때부터 아예 등기 우편으로 보내주세요 하고 원본을 딱 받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세 번째 주의사항. 이건 진짜 사소해 보여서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요. 바로 발급 수수료입니다. 이게 금액이 크진 않은데 신청하고 나서 안내해주는 계좌로 입금을 해야만 서류가 나와요. 깜빡하고 입금 안 하면 서류는 하염없이 안 오는 거죠. 이런 걸로 시간 끌리면 안 되잖아요. 그쵸?
자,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아니, 그냥 채권자 하나 추가하는 건데 뭐 이렇게 복잡하고 까다로워? 싶으시죠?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만약에 놓치잖아요? 그 결과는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훨씬 심각합니다.
여기 숫자 일이 있습니다. 수십 개의 채권자 중에서 딱 한 곳, 딱 한 곳을 빠뜨리면 대체 무슨 일이 생길까요?
결과는요, 정말 끔찍해요. 채권자 목록에서 빠진 그 빚은 개인회생의 혜택을 전혀 못 받습니다. 한마디로 탕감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되고 나중에 회생 절차가 다 끝난 뒤에 그 빚만 생돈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갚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자, 이제 이 모든 걸 다 아셨으니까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내 채권자 목록 진짜 완벽한가? 혹시 이 케이알앤씨처럼 어딘가에 숨어있는 채권자는 정말 없을까? 하고요. 이 작은 확인 하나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지켜줄 수 있다는 거 꼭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